네, 안녕하세요. 훈이아빠입니다. 어, 새로운 콘텐츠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이게 제가 시간이 나면은 이렇게 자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저도 본업이 있고 또 현재 셀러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자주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쪽지인가 메일인가 이거를 저한테 유튜브 댓글과 함께 어, 좀 봐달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어, 저도 사실 상세 페이지나 이런 거는 좀 초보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래서 제가 어, 볼 수 있는 눈으로는 제가 좀 조언은 드리는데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막 네가 뭐 엄청 잘하는 사람도 아닌데 뭐 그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비난하시기보다 그냥 음, 같이 공부하는 개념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캠핑 러버라는, 예, 요거의 사이트를, 사이트가 아니죠. 네이버 쇼핑을 운영하시는 우리 음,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좀 봐달라고 요청을 주셨어요. 네. 이게 들어와 보니까 폴라리스 데이 캠핑 러버 감사 이벤트 이렇게 뜨네요. 십이월 이십삼일 글자가 너무 조그맣습니다. 이게 모바일로 볼 때 좀 어떤지 모르겠네요. 피씨로 사실 보는 것보다 모바일로 보기 때문에 이거 하긴 모바일로만 잘 보이면 돼. 예, 근데 피씨로 볼 때 조금 아쉽다. 예, 근데 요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근데 요거에 저 궁금한 게 모바일로 하면 이게 뜨나요? 이게? 이벤트 이런 게? 잘 모르겠네. 근데 여기 이벤트 같은 거는 아마 이렇게 들어가면 위에 이렇게 뜨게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네이버 아마 쇼핑, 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아마 설정하는 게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캠핑용품을 하시네요. 되게 좋습니다. 캠핑용품. 근데 저도 캠핑을 좀 하는데 캠핑 경력이 지금 한 팔 년 차예요. 예. 쓸 수 있는 장비는 다 써봤겠죠. 보니까 음, 지금 캠핑용품이 준데 이러면 캠핑용품을 좀 세분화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쇼핑해야 되는데 스포츠 레저에 캠핑이 들어가 있잖아요. 생활건강에 자동차 용품이 있고 이렇게 하기보다 제 의견에는 자, 생활건강, 가구, 인테리어, 계절, 계절 가전, 계절 가전? 계절 가전은 아니죠. 캠핑용품이죠. 일단은 이 카테고리 설정부터 저는 좀 전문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캠핑이 진짜 빡센 거예요. 이게 사실 본인이 갖고 계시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거의 다 위탁으로 저는 보이는데 어, 이게 경쟁이 뒤집니다. 이게 캠핑이. 그래서 제 생각에 좀 해볼만 하려면 어, 좀 틈새 시장을 해야 돼요. 이게 남도 다 파는 거든, 거거든요. 이 원 폴라리스 번앤버너 원버너 볼게요.
쇼, 쇼핑 들어가 볼게요. 상품이 십사만 원. 어, 많이 없네 생각보다. 폴라리스. 근데 이 폴라리스라고 사실 검색 안 해요. 번앤버너라고도 검색 안 해요. one burner plate라고 해볼게요. One burner plate라는 게 대표 키워드거든요. 이렇게 비교하니까 이천사백 개네요. 그래도 많진 않네. 어, 옛날 이거 캠프랑이라는 데서 이렇게 제작하던 건데 보세요. 딱 보면은 구만 이천 원에, 구만 이천 원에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파는 가격은 얼마야? 십사만 원이잖아요. 네, 안 사요. 네, 안 삽니다. 일단 이 가격이면은 일단, 어, 가격 경쟁력을 가져가기는 약간 좀 힘들다. 근데 가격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One burner plate를 몇 명이 검색하지? 칠백삼십 명밖에 검색을 안 했네. 네. 제가 이거를 좀 봤는데 일단은 지금 좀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캠핑용품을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이러면 캠핑용품으로 카테고리 구성하세요. 예. 자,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이제 주방용품에 이제 화기 캠핑 주방용품에 버너, 버너, 이거 버너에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주전자, 주전자 들어가면 되고, 이런 거는 이제 등, 감성 무드 등 하나 만들어 가지고, 아니면 엘이디 조명, 조명이랑 카테고리 만들어서 이 등, 이, 이, 이 등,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이거 저 소리 죄송합니다. 저희 고양이가 똥 싸고 모래 덮는 소리입니다. 죄송합니다. 야, 그만해! 어, 죄송합니다. 저 새끼 열심히 하네, 저거 갑자기. 저 새끼 하지 말라니까 더 하네, 저거. <laughs> 네, 아, 이거 차박이네. 네. 자, 이거 제가 하나 힌트 드릴게요. 그냥 세부적으로 하나 하세요. 저는 그러니까 이거보다 지금 이게 좀 경쟁력이 없거든요. 이거 고생만 해요, 사실. 고생만 하시고, 아, 아니구나 이렇게 하실 거예요. 찜하기 이거는 이게 찜 나누기를 하신 건지 아니면은 지인들이 이렇게 찍어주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일단 캠핑이라는 거 큰 자체가 너무 빡셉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 홈캠핑. 자, 캠핑으로 검색해 볼게요. 키워드 마스터 아시죠? 저는 뭐, 뭐 판다 랭킹 이런 거 안 봐요. 캠핑이라는 단어를 했을 때 이만 천삼백이에요. 그래서 자, 홈, 홈페, 어, 차박. 차박 육천사백 개. 차크닉. 아, 요거 차크닉. 차박. 캠핑. 그래서 이게 캠핑을 원래 좀 다니시는 분이니까 여성분이신데 그래서 이렇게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보통 남자들이 물건을 사는데 좀 캠핑을 다녔으니까 캠핑을 좀 해보시고 이렇게 세팅을 하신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캠핑으로 그냥 용품 세팅하신 것 같은데 홈캠핑으로 가면 어떨까. 왜냐면 어, 저한테 지금 폴딩 박스 폴딩 박스 이렇게 주셨거든요. 요거를 좀, 이게 좀 판매가 됐는데 리뷰 세 개 평점 오예요. 오. 그죠? 자, 이걸 한번 볼게요. 이거 직접 찍은 사진인데 일단은 사진 크기도 지금 안 맞습니다. 오백 곱하기 오백인데 에스이오 공부를 다시 좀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드릴게요. 제 영상에 보면 네이버 에스이오 있습니다. 그리고 좀 캠핑, 아, 그냥 쭉 얘기할게요. 두서는 없는데 캠핑 폴딩 박스, 리빙 박스, 자동차 트렁크 정리함, 원목 상판, 소형, 중형, 대형이라고 있는데 자동차 트렁크 정리함이 이 키워드 마스터에서 딱 봤을 때 제가 검색했죠. 이게 띄어쓰기 한 거랑 띄어쓰기 안 한 거랑 같은 글자일 수도 있고 네이버에서 틀린 글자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검색량이 팔백사십, 팔백사십 본 거 보이니까 같은 걸로 지금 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띄어쓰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띄어쓰기를 하시는 게 네이버 에스이오에 좀 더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만 육천 원 가격 설정하셨는데 어, 이게 폴딩 박스가 우리가 대표 키워드거든요. 근데 지금 폴딩 박스로 검색되는 일 등 상품 제가 찾아봤어요. 근데 얘네거든요. 집에서 폴딩 박스, 정리함 수납 박스. 얘네 보니까 엄청나게 팔았어요. 볼게요. 일단 이 광고 제외하고 접이식 폴딩 박스 수납 공간, 공간 리박스 오십육 리터 이 집에서 빅파워라는 부분이 올리셨는데 일단 배송비가 싸고 리뷰 보세요. 이천이백 건에 구백 개에서 육천 개입니다. 등록일 언제죠? 이월이네요. 한 십 개월 됐죠? 십, 음, 십 개월 동안 육천 개 팔았네. 와, 많이 팔았네. 한 달에 육백 개씩 팔았네요. 한 오백만, 육백만, 그러니까 이거 한 이백만 원씩 버셨겠네. 이십 퍼센트 마진이면. 그죠? 이거 하나 갖다 엄청나게 뭐 버신 거 아닌데 그래도 한 달에 이백만 원, 백만 원이면 그래도 나쁘진 않잖아요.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게 경쟁사입니다. 예. 그러니까 폴딩 박스로 싸우려고 그러면 얘가 경쟁이에요. 얘를 이기셔야 돼요. 볼게요. 자, 우리가 이게 폴딩 박스고 이거, 이겁니다. 자, 어떻죠? 대표 사진 몇 개죠? 다섯 개 이상이죠. 그리고 음, 지금 누끼 배경화면 이렇게 있고, 그럼 얘보다 잘 만들면 돼요. 예, 이 사람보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진짜 지금 하신 거는 지금 사진이 하나잖아요. 실사진 이렇게 찍으신 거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은 건데 이런 건 누끼 따신 요 상품을 하나 이렇게 올리시면 좋고, 그 다음에 대표 사진도 세 장 이상. 지금 네이버에서 요구하는 건 세 장 이상입니다. 그리고 영상도 넣을 수 있고 지아이에프도 움직이는 사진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개선 잘못했다 그런 게 아니라 좀 봐달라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때요? 접이식 띄고 폴딩 박스 띄고 수납 정리한 공간 리빙 박스 다 띄어쓰기 했습니다. 이렇게 네이버에서는 띄어쓰기 하는 걸 좋아합니다. 명확한 걸 좋아해요. 그리고 어, 지금 이분께서 지금 조금 수정을 하셨는데 처음에 이 상품 뭐 구매 시 하는 걸 처음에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첫 페이지에 쓰셨어요. 그러니까 모바일로 딱 열었을 때 여기서 후킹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런 후킹이 없고 그것들을 아, 한번 볼게요. 예, 이렇게 지금 이 친구 따라하면 되는 거잖아요. 아, 친구라 그래서 죄송합니다. 이 집에서 딱 들어가면 일단 뭐가 뜬지 딱 봐요. 예.
자, 이렇게 지금 키워드 적었죠. 이츠라이프 저기식 폴딩박스 수납 정리함, 림박스 장작 트렁크 정리함. 이거 왜 그냥 보기 좋으라고 적은 게 아니고 이 제목에 키워드 있는 거를 본문에 녹이면 좋습니다. 이렇게 녹이고요. 그 다음에 딱 뭐예요? 캠핑 스티커 제공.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있죠? 스티커가 지아이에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눈이 확 가죠. 일 등이라 잘하고 있는 겁니다. 이 친구 따라 하시면 돼요. 예. 좀 어렵겠죠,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이렇게 못해요, 사실 잘. 근데 알고는 있습니다. 해보려니까 어려워요. 근데 매일매일 연습하면은 잘 하지 않을까. 제가 왜 못하냐면 저는 이렇게 연습을 안 했거든요. 저는 상품만 어, 전문몰로 이렇게 해서 상품 위주로 깔아놓고 상품 상세 페이지는 이렇게 좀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로 갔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단일 상품으로 많이 팔아제끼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갈아 넣는 거죠. 볼게요. 어, 이거 스토어 찜 하시는 거 되게 잘하셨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이거 괜찮네요. 음, 이렇게 이렇게 캠핑러버 베이지 중인 걸 사고하고 계십니다. 자, 가정에서 폴딩박스 사용할 경우, 근데 이렇게 딱 쭉 볼게요. 이거를 설명 잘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쭉 보면 이제 이렇게 아이들 모자네요. 아이들 모자하고 기저귀하고 이렇게 집에서 쓰시는 캠핑 커피 이렇게 딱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솔직히 제가 아까 홈캠핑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캠핑 용품을 집에서 좀 아름답게 꾸밀 수 있다. 그러니까 어, 장, 이것저것 넣을 수 있는 것도 물론인데 좀 감성적인 요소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캠핑은 좀 감성이 포함되면 좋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쫙 여기 안에서 어, 오붓하게 불 하나 켜가지고 캠핑 하시는 분이면 이렇게 좀 장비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이렇게 좀 세팅을 해서 오붓하게 앉아서 좋은 시간을 나눌 수 있다. 좀 감성적인 면을 부관하는 거죠. 이렇게 사-, 활용하는 법을 넣으신 것도 좋고, 예. 예, 또 현장에서 이렇게 찍으셨네요. 캠핑 가셔가지고 캠핑 하시는 분 같아요. 음. 폴딩박스로 수납력과 감성 캠핑 분위기를 내보았습니다. 네, 블로그식으로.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 넣는 키워드도 이거 잘 모르시는데 본문에 넣는 키워드도 검색이 될 겁니다, 아마. 네. 좋네요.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은 공간 활용이 가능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는 좋은 거지. 아, 그 다음에 이제 판매처에서 제공하는 판매 제품이 이렇게 나온다. 근데 아, 이 사진이 더 괜찮네. 이 사진이 더, 더 괜찮은데 굳이 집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사진을 넣으실 필요가 있나? 차라리 이런 거를 다 합쳐가지고 지아이에프로 넣으면 어땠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이거는 직접 사진 찍은 거잖아요. 이거를 다 하나로 합쳐갖고 움직이는 지아이에프로 첫 페이지 여기에 딱 녹이는 거죠. 빰빰빰빰빰빰빰 나오게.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후킹이 더 되겠죠. 집에서도 쓸 수 있고 캠핑장에서 쓸 수 있고 어디서든 쓸 수 있는, 그리고 차박용품으로도 쓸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라고 딱 끝내고 그 다음에 상품 페이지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딱. 그래서 상세 이런 설명들, 예. 그렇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볼게요. 맨 처음에 이렇게 캠핑 스티커 제공한다 그랬죠. 좋네요. 그러면은 나는 이거보다 좀 더 좋은 걸, 불모 엠에스지 요건 뭐야? 괜찮네. <laughs> 가격도 솔직히 이쪽이 더 싸요, 비교해보면. 그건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좀 그런데, 어, 이만 몇천 원이라고 하기보다 이건 좀 비싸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상판을 뭐 구천 원으로 하고 나머지까지 해가지고 가격을 좀 높, 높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예. 그 다음에 똑같아요. 이, 이분도 봐봐. 그냥 끌어다 썼네. 봐봐. 근데 봐봐요. 얘, 이바, 이 사람만 이기면 되잖아요. 이건 다 이제 끌어다 쓴 거기 때문에 우리 제공하는. 이분은 어때요? 이 가격이 좀 좋고, 가격이 좀 좋고, 그 다음에 스티커 제공하고, 그죠? 다 쭉 보자. 그리고 보시면 관련 태그 막 이렇게 있잖아요. 이것도 끌어다가 같이, 어, 우리 관-, 관련 태그 어떻게 갔나 한번 볼까요? 어, 이렇게. 괜찮네요. 감성적인 것 좀 넣으면 좋을 것 같아. 차박용품 정량, 캠핑 용량, 어, 뭐 이렇게 중국 캠핑 여보, 협력사 넣고 상품 정보. 요거 말고 더 넣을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상품 정보 제공 곳이. 요것도 검색이 되거든요. 제가 말한 것 중에, 아, 여기 있구나. 원목, 플라스틱, 플라스틱 상판, 이런 것도 검색이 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박스 상판, 폴린 박스. 그래서, 어, 이거는 지아이에프로 이거 묶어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그죠? 그리고 이거 누가 우리 카페에서도 제가 이 글을 올렸어요. 같이 좀 도와드리자고. 같이 또 공부하면 좋잖아요. 이렇게. 제가 포토 동영상 봤는데 사진이 똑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인분들에게 이렇게 보내주신 거죠. 이렇게 초반에. 자, 보시면은 날짜도 시월 십팔일, 시월 십팔일, 시월 십팔일 이렇게 있는데 똑같은 분들이 이렇게, 어? 왜 이렇게 피알, 피케이 이렇게 세 분이지? 세 분이 이렇게 했네요. 이거는 좀 당, 다른 사람이 이렇게 구매하신 게 좋아요. 이거 리뷰 작업 하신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이 이렇게 하신 게 좋습니다. 너무 티나잖아요. 네이버도 다 알고 있어요, 이거를. 그리고 평점도 사 점 팔, 사 점 구, 오 점 영 이런 식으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잠깐만, 우리 몇 분 이야기했지? 십사 분 이야기했네. 어, 그래서 이 캠핑이 사실 되게 힘듭니다. 키워드 마스터 요거만 볼게요. 제가 뭐, 음, 어느 정도 완벽하게 도움은 드리지 못해도 이 정도 좀 조언 드리는 거는 조금 도움은 되지 않으실까. 저는 이걸로 갔으면 좋겠어요. 사실 홈캠핑 아니면 베란다 캠핑 이걸로 검색해 봤거든요. 사백팔십이라 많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홈캠핑으로 하는데 홈에 베란다가 있잖아. 요걸로 가는 거야. 예. 경쟁, 뭐 경쟁률이 사 대 일 정도 되는데 요거 전문몰 있나 한번 볼까요? 보자. 음, 이것도 상품이 많네.
이렇게 다 때려 넣었구나. 그리고 이걸 보면 좋아. 폴딩 박스 아까 그래도 폴, 홈캠핑으로 가는 게 좋아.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사실 이거 제가 뭐 제 유튜브를 자주 보시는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할, 할 거면 그냥 자사몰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 네이버는 그냥 와가지고 최저가 와서 구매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사고 싶나 보-, 볼게. 할로윈 캠핑 텐트 꾸미 할로윈 캠핑. 어 이거는 할로윈 할로윈 이렇게 두 번 들어가잖아요. 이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할로윈 캠핑이랑 할로윈 데이 캠핑이랑 이게 다른, 어, 키워드면은 쓸만한데 이게 할로윈이 같이 묶이는 거면은 네이버에서 굳이 좋아하진 않아요. 십이네요. 네, 그러면 굳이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까지 이렇게 분석하기는 힘들겠죠. 갖춰놓기 위해서 이것저것 갖-, 갖다 놓은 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은데 캠핑을 이런 내, 내, 내 의견은 이거야. 그냥 이렇게 진짜 홈캠핑을 딱 세팅해놓고 어, 전략 상품을 한두 개 딱 깔아놓고 그게 뒤지게 팔리게 하는 거지. 그런 다음에 얘네도 묶여서 팔리게 하는 거죠. 예. 이거 그대로 검색해볼까? 그냥 그, 가져다 쓰신 건지? 어, 그러네요. 어, 아니네. 어, 비슷한 게 좀 있구나. 예. 가격을 봤을 때 이렇게 더 싼 게 검색이 되잖아요. 예. 좀 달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좀 가격이 올라가나? 아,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긴 하는구나. 품절, 품절. 이러면 좀 짜증나, 진짜. 네. 네, 사는 사람 입장에서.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네이버니까 이렇게 통하는 거지. 품절이니까. 근데 자사몰인데 가가지고 이렇게 품절이잖아요. 조금 짜증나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좀 단골 장사 추천드립니다. 홈캠핑 전문몰로 자사몰 좀 꾸미시면 어떨까. 이렇게 올리실 에너지. 그리고 이거를 그냥, 음, 끝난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상품들을 지금 끌어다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 여기도 배너도 좀 이렇게 꾸밀 수 있습니다. 미리 캔버스에서 가져다가 상품 이렇게 요, 요, 요 대문을 이렇게 꾸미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스포츠 레저, 생활건강, 가구 인테리어 여기도 좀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성 캠핑은, 근데 감성 캠핑은 너무 빡세. 이런 거 집에서 써도 되잖아요. 그죠? 저 같은 경우에도 집에서 캠핑용품 많이 쓰거든요. 혼자서 그냥 베란다도 캠핑장처럼 좀, 좀 꾸미고 그렇습니다. 이런 거 상품 하나 딱히 이렇게 받을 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이런 거는 밑에다 하세요. 이런 거 반품 포장시 유의사항 이런 거 맨 밑에다 하세요. 맨 밑에다가. 네. 반품 좋아 귀함 유의사항 맨 밑에. 나중에 이거는 고객들이 잘 안 봐요. 우리가 입장 바꿔 생각하면 돼. 우리가 고객 입장일 때 이거 잘 안 읽, 안 읽잖아요. 이거는 언제 읽냐면은 우리가 문제 생겨서 따지려고 할 때, 씨발 내가 이거 보고 따져도 되나 하고 딱 볼 때 그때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되게 이거 올리시느라고 되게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되게 간절함이 보입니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것저것 좀 부족한 점을 봐드렸는데 네가 얼마나 뭐 잘하길래 이렇게 얘기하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받아달라고 말씀 주셔가지고 제 좀 부족한 소견이나마 이렇게 좀 해드린 거고요. 이렇게 위탁 상품 깔아놓고 사실 수입하는 것도 괜찮아요. 볼까요? 좀 오래 찍었네. 이게 편집 안 하고 올릴 거기 때문에. 중국에도 캠핑이란 단어를 쓰나 모르겠네. 야, 저렇게 있어 보이게 꾸미고 이런 거 갖다 파는 거죠. 저렴하게. 근데 캠핑 용품은 가격 시장이 무너진 지 오래라 약간 좀 빡세요, 진짜. 수입해도.